욕실 정리 한방에 싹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시나 국산 스텐 틈새 욕실 선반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욕실 선반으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. 국산 제품으로 품질에 대한 안심감이 있죠. 설치도 쉽고 화장실이나 욕실의 틈새 공간을 활용하기에 딱 좋아요. 고객들 중에는 제품의 크기가 적당하다고 하며 견고함에 대해서도 언급해주는 분들이 많아요. 하지만 일부 고객들은 설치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었어요. 그래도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화장실 수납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편리성을 높여주는 제품이라는 평이 많아요. 여러분도 화장실이나 욕실의 수납 문제로 고민 중이라면 코시나 국산 스텐 틈새 욕실 선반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샤워실이나 세면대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아이코지 다용도 욕실 수납함 정리대 선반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답니다. 3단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설치는 간편한 부착형으로 되어 있어 여성분들도 쉽게 조립할 수 있어요. 거울은 없지만 물빠짐이 가능하고 화장실이나 세탁실 등 다양한 공간에 활용하기 좋아요. 이 제품은 수납력이 우수해서 정리정돈에 탁월하며 견고한 구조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아이코지 다용도 욕실 수납함 정리대 선반, 여러분의 생활을 편리하게 해줄 좋은 제품이에요. 함께 확인해보세요. 요즘 핫한 욕실 정리용품을 소개할게요. 라슈에뜨 무타공 욕실 방수 수납함 벽걸이 다용도 정리함이에요. 이 제품은 투명한 디자인으로 욕실을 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속옷, 수건, 휴지 등을 보관하기에 딱 좋아요. 그리고 조립이 필요 없어서 편리하고 견고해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쁜 햄님은 너무 편리해서 더 사고 또 더 사고 또 재주문요라고 후기를 남겼어요. 황리님, 황숙님도 만족하신 모습이에요. 욕실 정리에 고민이 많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깔끔하고 편리한 욕실을 만들어줄 거예요.